하느님의 말씀과 진리를 전했습니다.
혹시
이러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여기가 청생교 맞나요?
어머, 차경 씨! 아니, 생각보다 빨리 오셨네요. 형제자매님들, 제가 말씀드렸던 차경 씨예요. 아, 이게 얼마만이에요. 차경 씨, 혹시 무슨 일 있어요?
아, 요즘 채용 공고를 보고 있는데 쉽지가 않네요.
아, 그래서 그랬구나. 아무래도 차경 씨는 업이 많이 쌓여있는 상태라 나쁜 일들이 연달아 생기는 것 같아요.
업이요?
이참에 하늘님께 속죄제를 드리는 건 어때요?
어, 그게 뭐죠?
하늘님께 죄를 속하고 마음을 다해 드리는 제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혹시 그거라도 하면 좀 나아질까요?
그럼요. 서서히 좋아지실 거예요. 정성을 많이 들일수록 효과가 있을 거고요.
정성은 어떻게,
저희가 뭐 얼마라고 정해드리진 않고 어디까지나 마음의 문제이기 때문에 차경 씨 여유 되고 정 닿는 대로 드리면 되죠.
그래도 혹시 얼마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100만 원 하실 수 있으세요? 어머, 차경 씨! 오늘 속죄제 때문에 일찍 오시는 거예요?
어, 근데 급하게 볼 일이 생겨서 가봐야 할 것 같아요.
아, 어제 준비해놓은 음식도 다 상해서 버렸는데 오늘도 그냥 가신다고요? 자꾸 속죄제를 미루시면 곤란해요.
맞아요, 차경 씨. 금방 끝나니까 오신 김에 드리고 가세요.
어, 근데 정말 죄송한데 오늘은 아무래도 뭐,
차경 씨, 속죄제는 하늘님과의 약속이에요. 지훈 씨, 얼른 준비할까요?
근데 여기서 뭐 하고 있어?
아, 복면이랑 집 가요. 야! 감사합니다. 빨리.
아저씨가 데려다 줄게.
안 돼요. 복면이가 비밀이라 했어요.
쟤는 어디 가는 거야?
집에 간대. 알아서 가겠지.
잠깐만. 저거 우리 순이가 자전거 아니야?
어?
고치려고 내놓은 건데. 얘들아!
저기 안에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여기는 어떻게 들어와 있어요?
<laughs> 이봐요, 아줌마. 그냥 가는 게 좋을 텐데요.
<laughs> 뭐래?
야, 빨랑 나와. 어?
알바.
생각보다 더 괜찮은데? 우리 계약하길 잘했다.
그러니까 BMW랑 고민할 필요가 없었다니까.
아, 근데 얘가 말썽 안 부리는지 모르겠네. 저기요. 네?
아, 이거 풀을 넣었나? 그린티 라떼에서 풀맛 나요. 이거 흙에서 잔디 뽑아가지고 만든 거 아니에요?
원래 그린티라떼는 녹차로 만들고 녹차는 녹차잎으로 만드니까 풀은 맞는데.
아, 네, 바꿔드릴게요.
그리고 이 자몽에이드는 왜 이렇게 써요? 아, 이렇게 쓴 과일이 어딨어. 좀 달달한 맛이 나야 되는데.
자몽이 쓴맛이 나는 것은 나린진이라는 효소가 들어가 있기 때문인데.
아, 네, 그럼 다시 만들어드릴게요.
됐고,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바꿔주세요.
네?
아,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달라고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
따뜻한 아이스? 미지근하게 만들어드리면 되는 걸까?
네, 알겠습니다.
말귀를 못 알아들어. 왔어?
안녕하세요. 또 그거 보고 계시네. 그거 재밌어요?
응. 진짜 알바하기 싫다가도 여행 갈 생각하면서 한다니까? 아, 맞다. 오늘 팩이 많이 남았어. 챙겨가, 소영아.
감사합니다.
그렇다고 너무 팩에만 먹지 말고 밥도 좀 챙겨 먹고. 지니어스 학원으로 옮기는 분위기야. 어머. 우리도 옮기는 거 고민 좀 해봐야겠어.
그래, 그래. 한번 지켜보자. 응?
나도 어떨 땐 하루 종일 수학 문제를 풀어. 한때 수학 영재였는데 내가 바보가 되는 것 같아.
여기 터가 안 좋아. 주변에 기센 놈들이 아주 드글드글해. 어?
오늘 병동에 새로 오신 최유리님이에요. 이쪽부터 김윤진님, 최미자님, 정수연님, 김승희님, 이윤정님, 박주연님이에요. 오늘이 주연님과 함께하는 마지막 모임이 되겠네요. 다 같이 인사하실까요?
우리 밝은 곳에서 다시 만나요. <laughs> 밝은 곳에서 다시 만나요.
오늘 기분이 어땠는지, 무슨 일이 있었는지 누가 먼저 나눠주실까요?
이쪽은 정수연 환자분인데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때문에 현재는 말을 못하시는 상태예요. 수연님이 수화로 대화하는 걸 원치 않으셔서 저렇게 그리거나 적어서 말씀하시는 편이고요.
나 주사 좀 더 놔줘. 어제부터 여기가 너무 불편해 죽겠어.
주치의 선생님께서 더 이상 안 된다고 하셨어요.
아유, 간호사 그 정도 융통성도 없어. 환자가 아프다잖아.
힘드시겠지만 제 권한 밖이에요. 죄송합니다.
참나.
뭐 이런 적이 한두 번이야. 다시 정신 차리고 공부해 봐야지. 내가 같이 힘 좀 내려고 오는 길에 엄마 카드 훔쳐왔지. <laughs> 우리 동기들 오랜만에 불러서 고기 같이 먹자. <laughs> 내가 쏠게. 그래서 회사 간다고 하고 집에서 도망 나온 거야. 나 오늘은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푹 쉬고 싶거든.
누나 좀 나쁜 엄마다. 아니, 오랜만에 쉬는 날이면은 애랑 있을 생각을 해야지. 아유. 누나, 수지 누나한테 나 취업 못했다고 취업 부탁한 적 있어?
수지? 그랬나? 갑자기 수지는 왜?
아니, 나 면접 보는 거 수지 누나 일하는 데야. 수지 누나 소개로 면접하는 거거든.
수지가? 수지가 왜 너 일을 소개시켜줘?
아니, 누나가 부탁한 거 아니었어?
걔가 나한테 들었대? 이상하다. 걔랑 나랑 서먹해. 고등학교 때나 친했지. 내가 단톡방에 너 취업 준비 중이라고 누가 물어봐서 대답해줬거든. 그래서 나한테 들었다고 했나?
이게 우연히 겹치면 운명이라고. 우연히 마주쳤는데 딱 수지 누나 회사에 튀어가는 거지. 아, 내가 안 풀린다 안 풀린다 했는데 역시 나는 늦게 풀린 운명이었어.
준생아, 거기 가지 마라.
응.
그럼 오늘 면접 가지 마라.
아, 왜?
아니, 그냥 가지 마라.
아, 누나는 그냥 가라. 누나 집에 가라. 가서 동원이랑 좀 놀아줘라. 좋은 기회가 왔는데 놓칠 수는 없지. 차!
아, 왜 너를 인맥으로 뽑겠어? 너무 좋아 보이는 것에는 다 함정이 있는 거야. 아이, 버틸 만큼 버텼어. 아, 아니, 엄마는 밥도 안 해놓고 뭐 했어? 아, 이제야 살 것 같네. 우리 아들이랑 동생이 있어서 내가 대접받네, 대접받아. 동원아, 가서 에어컨 좀 틀어봐.
할머니가 틀지 말라고 했는데.
그래? 그러면 틀지 말고 전원 버튼을 눌러.
응?
자, 출가 외인님. 치료 다 끝났습니다. 빨리 집에 돌아가세요, 이제.
출가 외인? 나 출가 외인 아니거든.
그럼 뭔데?
외인 구단. <laughs> 아우, 이제 에어컨 바람 쐬면서 휴식 좀 즐겨볼까? <laughs> 맞다. 아, 다다음 주에 외삼촌 결혼식이잖아. 아버지 구두 새로 사드리긴 해야겠다. 너무 낡았어.
아니, 근데 기어코 외삼촌은 결혼식을 하신대? 코로나 때문에 예식 안 하신다고 하셨잖아.
아, 외삼촌은 재혼이어도 그 외숙모 되실 분은 초혼이니까 아예 안 하긴 그렇지. 준생이 너가 새 구두 좀 사드려.
뭐 내가?
어, 너의 돈으로. 쇼미더머니.
누나, 신발이 화가 나면 뭔 줄 알아?
뭔데?
신발 끈. 그러면은 신발이 화를 내면 뭔 줄 알아?
아, 몰라. 알고 싶지 않아.
실내 화. <laughs>
어, 정말. 아, 날이 더워지니까 네가 또 정신줄을 놓은 모양이구나. 아, 나는 가서 낮잠이나 한숨 때려야겠다.
실내화.
아, 야, 동원아, 가자. 엄마랑 낮잠이나 한숨 때리자.
아, 집에 가자! <laughs>